사랑하는 여러분, 은퇴 후에도 안정적인 수입은 행복한 노년을 위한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노후에도 경제적인 걱정 없이 활기차게 지낼 수 있는 소득 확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건강을 챙기는 노후 소득 확보 요령. 일. 국민연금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국민연금은 노후 소득의 가장 기본이 되는 중요한 자원입니다. 연금 수령 시기나 액수를 미리 확인하고 혹시 부족하다면 추가 납부 등을 고려해보세요. 이. 주택연금을 알아보세요. 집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주택연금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살던 집에서 계속 살면서 평생 연금 형태로 매월 돈을 받을 수 있어 안정적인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삼. 소일거리를 찾아보세요. 경험과 지혜를 활용할 수 있는 가벼운 일자리나 봉사활동을 찾아보세요. 소득도 얻고 사람들과 교류하며 삶의 활력도 얻을 수 있습니다. 사. 금융 자산을 안정적으로 운용하세요. 퇴직금이나 저축액은 정기 예금, 국채 등 안정성이 높은 금융 상품에 넣어두고 매월 필요한 생활비를 인출하여 사용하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함께 따뜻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싶다면 프로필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대박난 하루 보내세요.